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. 주식 종목 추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소개합니다. 콕스톡에서 브이아이피 패키지 서비스를 출시하였습니다. 콕스톡의 시가매매, 장중매매, 종가매매 추천 서비스를 한 번에 매일 세 번의 추천을 받아보세요. 개인 투자자들의 한결같은 고민, 종목 선택의 어려움, 시간적인 여유 부족, 답은 콕스톡에 있습니다. 콕스톡의 추천 결과를 직접 확인해보세요. 브이아이피 패키지 서비스는 일 년에 구십구만 원입니다. 브이아이피 패키지 서비스의 세 가지 혜택도 이용해보세요. 브이아이피 패키지 서비스 이용방법 안내드립니다. 회원가입 후 브이아이피 패키지 서비스 신청, 무통장 입금 후 서비스 시작, 간편가입으로 더 쉽고 빠르게 언제든 문의주세요. 주식 종목 추천은 콕스톡. 어서 콕스톡을 검색해 브이아이피 패키지를 만나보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 목요일 시간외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종목 제주은행이고요. 신한금융지주 자회사 제주은행 인터넷은행 전환 추진 소식에 십 퍼센트 상한가 도달하였고요. 시간외 거래대금은 구십오 점 육억 원입니다. 제주은행의 시가총액은 이천육백구십구억 원, 거래대금은 이백구십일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아, 또 제주은행의 요 두나무 제주은행 지분투자설 뭐 이런 내용도 있었는데요. 두나무에서 예, 뭐 이런 두나무 측은 검토하지 않았다고 반박, 이런 설이 돌아서 그런 부분도 영향을 좀 미친 것 같습니다. 다음은 경남제약입니다. 중국 약품 사재기가 지속되면서 코로나, 위드 코로나, 중국의 위드 코로나가 지금 하고 있는데, 그로 인해서 코로나가 또 확산되면서 중국 약품 사재기가 지속된다는 소식에 경남제약 십 퍼센트 상한가 도달하였고요. 시간외 거래대금 이십오 점 구억 원입니다. 경남제약의 시가총액은 팔백이억 원, 거래대금 백팔십칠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에스티엑스 엔진이고요. 한국조선해양 에스티엑스 중공업 예비 입찰 참여 소식에 에스티엑스 십 퍼센트 상한가 도달하였고요. 시간외 거래대금 오 점 일억 원입니다. 에스티엑스의 시가총액은 삼천백육억 원, 거래대금 십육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케이카고요.
예, 최대주주 지분 매각 추진설에 대한 조회 공시 요구가 있었는데요. 오 점 사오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외 거래대금은 십이 점 사억 원입니다. 케이카의 시가총액은 육천백칠십구억 원, 거래대금 삼십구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쎄노텍이고요. 예, 정부 자원안보특별법 추진, 희토류 등 국가 관리한다라는 어떤 그런 소식에 쎄노텍 삼 점 육칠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외 거래대금 육 점 구억 원입니다. 쎄노텍의 시가총액 팔백구십억 원, 예, 거래대금은 백이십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영풍정밀이고요. 영풍그룹 고려아연 내부 지분 경쟁 재점화된다는 어떤 소식에 삼 점 일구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외 거래대금 칠 점 이억 원입니다. 영풍정밀의 시가총액은 천구백칠십칠억 원, 거래대금 육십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화천기계고요. 경영권 분쟁 소송 관련 공시로 이 점 칠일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외 거래대금 이 점 사억 원입니다. 화천기계 시가총액은 칠백칠십이억 원, 거래대금 십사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푸른저축은행이고요. 예, 푸른저축은행. 금리 인상 기조가 지속되고 제주은행 상승 영향으로 푸른저축은행 사 점 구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외 거래대금 팔 점 육억 원입니다. 푸른저축은행의 시가총액은 천팔백사십팔억 원, 거래대금은 이십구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SCI평가정보고요. 예, 금리 인상 기조가 지속되고 제주은행 상승 영향으로 SCI평가정보 삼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외 거래대금 십 점 오억 원입니다. SCI평가정보의 시가총액은 천삼백육십칠억 원, 거래대금은 칠십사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같은 뉴스로, 같은, 어, 재료로, 예, 고려신용정보 이 점, 고려신용정보 예, 이 점 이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외 거래대금 이 점 오억 원입니다. 고려신용정보의 시가총액은 천육백구억 원, 거래대금은 예, 사십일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시간의 특징주 살펴봤고요. 거래대금 상위 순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제주은행이 구십오억 원이 거래가 되었고요. 일동제약이 칠십삼억 원 시간에서 거래가 되었습니다. 에스티엑스 오십이억 원 거래되었고요. 키다리 스튜디오 이십육억 원, 경남제약 이십오억 원, 나무가 십사억 원, 양지사가 십삼억 원 거래되었고요. 케이카가 십이억 원이 시간에서 거래가 되었습니다. 이상 주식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에서 알려드렸습니다. 내일 금요일 한 주의 마지막 날 매매 잘 하셔서 기분 좋게 주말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성공 투자를 기원드립니다. 이상 주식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에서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